안녕하세요. 크레이저 커피 정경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카페 창업 요건 몰랐지. 거의 뭐 한 달이 넘어갑니다. 제가 업로드 안 한 지. 뭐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금 너무 바빠갖고 뭐 쓸, 이건 뭐 글을 쓴다거나 뭐 영상을 찍을 시간이 지금 굉장히 부족해요. 하지만 뭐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뭐 다음에는 언제 올라오냐 뭐 그런 것들이 요청이 좀 많아서 뭐 어렵더라도 이 시간을 쪼개서 이 늦은 밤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요. 어, 요즘 최근 들어서 정말 많이 묻는 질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프랜차이즈 카페를 해야 되나요? 개인 카페를 해야 되나요? 뭐 이 질문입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굉장히 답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지만 어쨌거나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장단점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기, 어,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 오늘의 주제를 좀 잘 듣고 제가 그 장단점을 좀 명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 사실 뭐 상식적으로도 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특히 프랜차이즈 카페라든가 개인 카페들이. 그래서 오늘은 먼저 개인 카페의 장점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개인 카페는 뭐 당연한 거겠죠. 자기만의 카페, 그리고 우리가 진짜 카페를 하기 전에 내가 로망으로 생각했던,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카페를 여러분들이 마음껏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로스터리 카페라든가 아니면 뭐 애견을 뭐, 아, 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애견 카페, 뭐 다양한 컨셉들로, 그럼 로스팅 뭐 예전부터 취미로 하신 분들은 로스팅 카페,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로스팅 카페를 많이 하시죠. 그런 분들과 뭐 어릴 때부터 뭐 진짜 샤방샤방하는 카페, 그러니까 블링블링한 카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예쁜 카페를 하시는 게 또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런 카페들을 어찌되었거나 내가 원하는 카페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개인 카페입니다. 다만 안 좋은 점은 어, 명확하게 있죠. 안 좋은 점은 노하우가 없다 보니까 이 카페를 창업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심지어 뭐 카페 매니저라든가 뭐 바리스타로 활동을 오래 하셨던 분들조차도 막상 창업을 하게 되면 정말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이 카페 창업이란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에요. 행정적인 부분, 세무적인 부분, 뭐 실제적인 운영적인 부분, 그다음 뭐 물품 구매, 뭐 인테리어, 마케팅, 브랜딩, 이 모든 것들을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개인 카페도 설정을 잘 하고 전략적으로 잘 들어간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성장할 그런 확률이 좀 뭐 높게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그 높다는 의미는 진짜로 무조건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잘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좀 있다는 거죠.
반면에 프랜차이즈는요, 이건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일단 개인 카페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창업하기에 너무 어려운 면들, 몰랐던 그런 노하우라는 뭐 세무, 행정, 브랜딩, 뭐 마케팅 이런 것들을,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가맹비라든가 로열티를 받고 전수를 해주는 거잖아요. 누구든지 이제 쉽게 창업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걸 뭘로 해결하냐? 돈으로 해결하는 거죠. 비용을 주고 그걸 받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프랜차이즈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은 프랜차이즈 가맹사업, 아, 가맹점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 진짜 여러분들이 창업할 때가 되면 뭘 해야 될지 정말 모르실 거예요. 내가 뭘 준비하든 어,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을 텐데, 그런 의심과 뭐, 뭐 시행착오들이 뭐 진짜 수시로 나한테 다가와요. 그래서 정말 창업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찾아가 보면 매뉴얼로 딱 그런 모든 것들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리고 어찌 되었거나 그런 매뉴얼들이 어, 성공했던 것들이 진짜 검증을 받아왔고 그게 체계적으로 시스템화 됐다는 거잖아요. 그걸 여러분들이 로열티라든가 가맹비를 주고 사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본점에서, 본사에서 그 여러분들이 창업을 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근데 요즘 언론에서 보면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문제점이 많이 있었잖아요. 프랜차이즈 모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굉장히 좋은 모델인 게, 초보 창업자들이 부족한 그런 경험이라든가 노하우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시스템 안에서 그런 가맹점들을 보호하고 또 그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모델이에요. 그런 좋은 모델들이 왜 국내에서는 안 좋게 되느냐, 이걸 좀 따지고 들어갈 필요가 있는 거죠. 프랜차이즈 이 아, 국내 프랜차이즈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문제점이 가장 크게 있는 게 뭐냐면, 그들의 수익 모델이 없는 상황에서 프랜차이즈를 시작해요. 한마디로 본점 일, 이 호점이 좀 잘 된다고 해서 이걸 프랜차이즈 시작, 사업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프랜차이즈 사업이란 게 결과적으로, 아, 결론적으로 보면 프랜차이즈 그 본사 그 브랜드가 가진 여러 가지 이제 아이덴티티가 있잖아요. 뭐 그걸 표현하는 것들이 쉽게 표현하는 건 뭐 카페를 치면 컵홀더라든가 무슨 뭐 인테리어라든가 뭐 패키지, 다양한 패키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패키지들을 어 구성을 해서 소비자들한테 우리 브랜딩은 브랜드는 이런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이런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그런 패키지들을 한꺼번에 제작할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물류비가 어마어마하게 든다는 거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한꺼번에 제작하고 물류비용이나 제작비들을 이제 한꺼번에 투자를 했으면 그만큼 뽑으려면 수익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본점 일, 이 호점 갖고 수익을 창출하기에는 굉장히 모자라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초창기에 대부분 가맹비도 안 받고 로열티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받고 한마디로 모집을 합니다. 무조건 막 저곳이 장사가 되든 안 되든 그런 거 상관 안 합니다. 한마디로 가맹점들이 이제 죽든지 살든지 상관 안 하고 지금까지 막 가맹점들을 모아서 숫자를 불려왔어요. 뭐 백 호점, 이백 호점, 삼백 호점 갱신 뭐 이런 식으로 뭐 언론에 나오죠. 그렇게 또 모아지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이 특징이, 아니 모르죠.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숫자에 약해요. 이백 호점, 삼백 호점, 백 호점, 뭐, 뭐 사백 호점, 오백 호점 넘어간다. 그러면 어 저렇게 많은 뭐 가맹점들이 있으니까 믿을 만한 곳이야, 성공한 곳이야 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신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숫자가 많은 곳에 카페를, 아, 그 프랜차이즈 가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장사가 망하든 안 망하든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물류비, 한마디로 수익이 늘어나잖아요. 거기서 너무 많은 물류비를 편취해 왔죠. 지금까지. 지금 언론에서 많이 보잖아요. 너무 많은 물류 마진을 남겨왔다는 거예요. 왜 물류 마진을 많이 남겨올 수밖에 없냐? 투자한 돈이 있거든요. 그런 물류비라든가 그걸 유지해야 되는 고정비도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비용을 받아내야 자기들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숫자 늘리고 물류비 많이 받아내고 인테리어 쪽으로 돈 남기고 뭐 남기고 뭐 남기고 하다 보니까 가맹점들은 굉장히 많은 투자, 돈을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장사가 안 되면 망하는 거잖아요. 그런 구조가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사업이 굉장히 지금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프랜차이즈 본사라 하면 안정적인 물류, 그 안정적인 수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매출이. 그래야 가맹점들을 모으는데 그렇게 뭐 무리해서 뭐 진짜 안 되는 건 뭐 열어주고 뭐 그런 것을 하지 않고도 뭐 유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곳들이 별로 없죠, 사실 국내에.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이 오로지 프랜차이즈 사업을, 그러니까 이 장사를 해서 시작한 것도 아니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 시작한 분들이 너무 많아, 많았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 나쁜 곳들이 아니에요. 저를 포함해서요. <laughs> 그 프랜차이즈 사업 하시는 분들도 정말 정직하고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제대로 찾아내는 것이 여러분들의 이제 해야 될 일이고 역량인 거죠. 그 프랜차이즈 이 사업이 지금 좋은 거지만 반면에 아까 말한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로열티라든가. 그리고 그 프랜차이즈 그 카페가 추구하는 방향대로만 가야 돼요. 내가 멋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매뉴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더라도 참아야 돼요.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는 방법이 있죠. 몰래. 몰래 하면 어떻게 돼요? 가맹 해지가 됩니다. <laughs> 어찌되었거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랜차이즈 장점은 그거고 단점은 이거잖아요. 그리고 개인 카페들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얘기하다 말았지만 개인 카페들 같은 경우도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진짜, 어, 독특한 아이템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게 장기적으로 잘 된다고 그러면 그 부분에서 내가 왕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 프랜차이즈로 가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시스템이. 그래서 개인 카페로 이제 시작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개인 카페가 장기적으로 유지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건 왜 그러냐면 프랜차이즈에서 지원하는 피오피라든가 배너라든가 그런 뭐 새로운 메-, 레시피가 나오고 새로운 메뉴가 나왔을 때 그걸 이제 고객들한테 지원하, 이, 아, 소-, 고객들한테 이제 뭐 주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마케팅적인 툴, 피오피 배너 같은 이제 홍보 툴들이 있잖아요. 이미지로 고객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데 개인 카페들은 아무리 좋은 레시피를 만들어도, 만들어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끼케야 blackboard 같은데 좀 글씨로 쓰거나 그림 잘 그리신 분, 그나마 다행스럽게 그림을 잘 그리신 분들은 그림을 그려서 보여주기도 해요. 그리고 포토샵을 좀 활용할 줄 아는 분들은 그나마 다행히도 포토샵으로 이제 피오피를 만들어서 이제 고객들한테 보여주기도 하죠. 그런 것들이 뭐 신메뉴도 잘 만드는 분들은 잘 만들겠지만 잘 못 만드는 분들은 결국 초창기에 만들어진 메뉴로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개인 카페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죠. 근데 프랜차이즈는 어때요? 꾸준하게 새로운 메뉴가 만들어지고 그걸 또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홍보를 해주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 카페들은 그런 것들을 혼자서 해내야 된다는 거죠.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은요, 그런 것들 다 해요. 프랜차이즈 아니더라도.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못하니까 그렇게 갈 수가 없는 거고요. 그걸 잘하는 사람들, 아까 말한 개인 카페들이 이 모든 것들을 잘해 나가면 어떤 사람? 바로 망하지 않는 십 퍼센트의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걸 못하니까 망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프랜차이즈와 개인 카페의 차이점을 알으셨죠? 뭐 제가 뭐 이런 장단점을 설명드리고 결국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을 전략적으로 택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이런 장단점을 잘 파악하고 내 상황에 맞게 내가 가진 자본금이 많다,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그런 쪽이 되면 프랜차이즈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요즘 소자본은 창업할 수 있는 데들도 많아요. 프랜차이즈를 진짜 제대로 된 프랜차이즈만 찾으면 그런 식으로 가도 되고, 그리고 개인으로 나는 정말 자신 있고 내가 뭘 해도 앞으로 장기적으로도 나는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다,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개인 카페로 나가셔도 됩니다. 저도 개인 카페로 시작했습니다. <laughs> 개인 카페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무조건 장밋빛 희망만을 가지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예, 오늘의 제가 드린 말씀, 개인 카페냐 프랜차이즈냐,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잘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